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아멘.
아멘.
어, 바울의 편지 고린도전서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 지금 많은 사람들이 뭘 놓치고 있느냐? 교회를 다니는데도 예배의 축복을 놓치는 사람 너무 많아요. 왜냐? 다른 것들 때문에, 다른 중요한 것들 때문에. 그래서 예배의 축복 회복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왜냐? 우리의 삶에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예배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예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예배고, 우리 틀린 것을 고쳐주시는 것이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기도수첩 말씀 보니까 아굴라와 브리스가가 지은 교회라고 했어요. 어, 어떤 면에서는 한, 한두 사람이 딱 교회를 우리가 세웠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 근데 그 교회의 중심되는 주역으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그것도 고린도 사람이 아니라 로마에서 살다가 쫓겨나가지고 고린도, 고린도 지역에 왔는데 거기서 바울과 만나지게 되죠. 하나님은 이렇게 정확하게 지금까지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것을 놓치면 그 주역의 응답을 못 받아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렇게 만들어 오셨다. 어, 내가 훌륭하고 안 훌륭하고 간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오셨다라는 것이 인정되어져야 뭐가 보이냐? 지금 와 있는 응답이 보여요. 그걸 발견하는 게 예배 아닙니까? 그래서 기도수첩 보니까 우리가 최고로 성공해야 될 부분이 예배이고 삶 속에서 최고 성공적으로 누려야 할 것이 기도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뭐 하고 있었냐면 바울파, 아볼로파 나뉘어서 분쟁하고 있었어요. 바울은 우리를 살리신 분이 뭐 바울도 아니고 아볼로도 아니고 하나님 한 분 아니냐 이렇게 말했죠.
우리는 다락방부터 시작해서 오천 종족까지 많은 응답 속에 지금 들어왔어요. 이때 어, 그리스도로 답을 내지 않으면 응답을 받는 게 아니라 응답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자꾸 뭐하냐, 손에 뭘 쥐려고 하는 거죠. 그리스도 답이 안 나니까. 그러니까 뭐가 나냐면 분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중요한 인물들이 누구였냐면 아굴라와 브리스가 부부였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로 답나고 하나님을 믿는 자로 마가다락방의 약속에 참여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이게 뭐 성경적으로 확실하게 참여를 했다 이런 명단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어, 바울을 만나고 그 고린도 지역에서 바로 만나자마자 함께 동역하는 사역자가 된 것으로 봤을 때, 미루어 봤을 때죠. 어, 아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체험을 한 것이다. 아니면 거기서 로마에서 온 나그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둘 중 하나는 맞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있었던 마가다락방의 약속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 이미 브리스가 부부는 평생의 응답이 무엇인지 보게 되었고 왜 로마 사람으로 세워서 유대인과 결혼했는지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이제 서로 이제 국제 부부죠. 유대인 유대인과 로마 중요한 겁니다. 왜냐? 그 당시에 복음을 주신 건 유대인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세계 정치를 움직이는 건 로마였거든요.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게 로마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만들어진 국제 부부였어요. 여기에서 어, 이미 와 있는 응답을 다 발견하는 겁니다. 이때는 뭐 무슨 국제 부부가 많을 때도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불렀단 말이에요. 거기에 중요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게 많은 상처가 될 수도 있죠. 만난 어려움이 될 수도 있죠. 어떤 면에서는 답답한 부분이 될 수도 있죠. 서로 전혀 다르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세계복음화하는데 가장 중요한 응답의 시작이라니까요. 하나님은 이미 모든 응답의 자리에 나를 세우시려고 준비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실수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완벽하게 인도해 오셨어요. 그 과정 속에 내가 봤을 때는 안 맞는 부분, 내가 봤을 때 이건 좀 손해라는 부분, 이건 좀 내 상처가 된다라는 부분 합쳐서예요. 그래서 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먼저 체험되어졌던 게 뭐냐? 첫 번째로 마가다락방 교회의 축복을 알았어요. 마가다락방 교회의 응답이 우리에게 회복되는 게 너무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걸, 그걸 내 현장에서 회복하겠다는 게 다락방 아니에요. 그 마가다락방에서 일어난 응답이 나의 삶에, 나의 직장에, 나의 현장에, 나의 가정에 회복되어지는 게 다락방 운동 아닙니까?
그래서 브리스길라 부부가 먼저 이걸 체험했어요. 갈보리산에서 다 끝냈다. 갈보리산에서 다 끝냈다. 우리가 예수로 끝나지 않으면 더 이상 답 없습니다. 복음으로 끝나지 않으면 더 이상 답 없다니까요. 내가 뭔가를 다 찾기 위해서 교회를 간다? 답 없습니다. 어느 종교에도 어느 교회에도 답 없습니다. 그리스도 외에. 그래서 뭐라고 하냐? 오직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갈보리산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내셨습니다. 부활하셔서 모든 사망의 권세, 지옥의 권세, 사단의 권세를 끝내셨습니다. 그 권세 가지고 부활하신 능력 그대로 지금 나를 찾아오신 거예요. 그 외에 무슨 문제 해결이 있습니까? 갈보리산. 그 언약 속에서 뭐가 나오냐? 감람산. 하나님의 나라가 내 현장에 임한다 이 말이에요. 지금도 주님은 보좌에 앉으셔서 내 현장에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그 응답이 나에게 미션으로 딱 보좌의 미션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마가다락방에 참여해서 확실한 미래를 본 겁니다. 이걸 하나님이 주신 망대라고 그래요. 뭐부터 붙잡으라고요? 갈보리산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다. 그것은 어떤 선언이거나 뭐죠? 이렇게 억지 부리는 게 아니에요. 그게 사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권세를, 지옥의 권세를, 사탄의 권세를 끝내시고 모든 문제 끝내셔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셨다. 다 이뤘다 했어요. 다 이뤘단 말이 무슨 말입니까? 모든 값을 치르고 우리를 샀다는 거예요. 모든 임무를 완료하고 십자가에서 끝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뭘 믿냐? 그리스도께서 다 끝냈다라는 걸 믿습니다. 그것은 완성된 약속이에요. 아니, 완성이면 끝난 건데 약속은 또 뭡니까? 미래에 올 걸 약속하는 거잖아요. 이미 이루어졌고 나의 삶에 확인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아, 난 지금 그래도 다 끝냈다고 했는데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는데 그 문제의 주인이 달라진 거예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은 나의 삶을 증인의 삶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갈보리산 다 끝냈으니까 뭐하고 삽니까 이제? 뭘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붙잡고 있었던 모든 문제는 그리스도의 손에 맡겨드리고 주님의 손에 있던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미션을 내 손에 잡는 거예요. 그럼 누가 이익이죠? 왜 그 애들 미술 같은 거 만드는데 잘 만드는 애랑 나랑 서로 바꾸면 누가 이익, 이익이에요?
아, 난 다 망쳐놨어요. 얘는 잘했어. 바꾸면 내가 훨씬 이익이잖아요. 그죠? 주님의 솜씨에 나의 모든 삶을 맡기고 주님의 것을 나의 중심에 올인, 올인으로 딱 붙잡는 거예요. 모든 것 여기다 나는 올인한다. 그게 미션 아닙니까? 그러면 나머지는 주님이 다 만들어가요. 그러면 얼마나 편안해요. 그죠? 얼마나 하나님이 하시는 게 보여요. 그게 감람산입니다. 갈보리산을 거쳐서 감람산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보이냐? 그 미션을 내 힘으로 못 이루잖아요. 내 능력으로 못 하잖아요. 내 지혜로 할 수 없잖아요. 그 넘어설 수 없는 간격을 넘어설 힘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이에요. 되리라. 그걸 넘어설 힘을 주겠다는 거예요. 증인 될 수 없는 나를 증인 되게 만들 힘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 마가다락방을 체험한 자, 이제 어디로 갑니까? 현장입니다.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를 세우는 동참했어요. 브리스길라 부부가 고린도 교회를 세우는 데 동참했습니다. 전도자 바울을 만나서 생을 걸고 전도했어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이제 로마에서 추방되는 상태였어요. 그 추방되면서 온 곳이 고린도란 말이에요. 그 로마와 예루살렘 그 오는 과정이었죠. 그 중간이었죠. 거기까지 추방이 된 거예요. 거기서 전도자 바울을 만났어요. 바울은 뭐 하고 있었냐? 바울은 앞, 앞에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많은 응답을 받고 야손 같은 제자들을 세우고 이제 쭉 내려가서 뭐 베레아에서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말씀 듣고 그리고 나서 간 곳이 아덴이었습니다. 제자들을 데살로니가에 남겨놓고 혼자 갔어요. 혼자 간 곳이 아덴이었는데 거기서 복음을 전했는데 자기 나름대로 이제 철학적인 이제 많은 자기 지식을 활용을 해서 전한 거죠. 근데 그때 별 열매가 없어요. 많은 메시지를 전했지만, 많은 논증도 했지만 그때 다짐한 게 뭡니까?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내가 다시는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을 알지 않기로 했다. 다른 아름다운 말로 포장해서 이렇게 하는 거 하지 않겠다. 그 말은 아덴에서 잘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로 교훈을 얻고 교훈을 얻고 전환점을 맞이해서 새로 시작해야겠다라고 마음 먹고 있는데 만나진 사람이 누구냐면 고린도 지역에서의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도는 실패 없습니다.
복음 전하는 이 전도 운동은 실패 없어요. 내가 아, 내가, 내가 앞서가지고 어, 내 옛날 철학적인 그 배경 그, 그런 지식이 앞서갖고 내가 실패했다. 아니요. 거기서 더 중요한 걸 배우는 거예요. 맞죠? 아, 이제 진짜 십자가만 얘기했구나. 진짜 복음, 원초적인 복음, 원색적인 복음만 내가 올바로 강조해야 되겠구나 라고 마음 먹었는데 그걸 함께할 제자를 하나님 딱 붙이신 거예요. 그게 브리스길라 부부와의 만남입니다. 바울도 중요하게 생각했겠죠. 아, 내가 이 마음을 먹었는데 아직 제자들이 오지 않았어요. 실라와 디모데가 오기 전에 먼저 만나진 이 지역에서의 제자. 그것도 마가다락방의 체험을 아는 사람, 마가다락방의 본질을 아는 사람, 그 응답을 아는 사람 만나졌어요. 그래서 어디로 갑니까? 회당으로 들어가잖아요. 이게 캠프입니다. 그죠? 그럼 많은 사람 복음 받고 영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중요한 전도운동 속에 부르셨다. 이거 발견하는 게 캠프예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은 중요한 제자를 만나게 한 겁니다. 그 고린도 교회에서 브리스길라 부부를 통해서 중요한 전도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또 만나진 사람들이 누굽니까? 이제 실라 디모데가 와가지고 같이 그때서야 뭐가 오냐? 성령에 사로잡혀 말하시, 말하기 시작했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 팀의 축복이에요. 왜 오니조 팀을 묶어놨습니까? 이 팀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죠? 같이 말씀에 사로잡힐 수 있는, 같이 전도운동 속에서 함께 방향 맞출 수 있는 그 팀이 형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리스길라 부부, 아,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 바울과 팀이 되어져서 그 안에서 천막 짓는 일을 하면서 같이 복음 전하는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 그 안에서 실라와 디모데 함께 전도 여행하던 제자들이 만나졌어요. 돌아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말씀에 사로잡혀갖고 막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해요. 그런 일들이 교회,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났다. 거기에 중요한 많은 성경 지식을 알고 있지만 마가다락방의 응답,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본질적인 응답을 모르고 있는 아볼로라고 하는 이제 목회자라고 봐야죠. 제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 아볼로라는 제자를 확립시키고 말씀 운동하는 데 도운 사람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입니다. 바울이 직접 불러갖고 사역을 막 맡기고 제자 훈련을 시킨 게 아니에요. 브리스길라 부부에게 영향을 받았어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목회자 살릴 정도로 응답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세워졌어요. 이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니까 그 안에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이랬어요. 그게 고린도 교회 아닙니까? 지역 살리는 교회의 축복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 갑니다. 중요한 건 어떤 언약을 붙잡고 어떤 팀이 만들어졌는가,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 응답이 어디로까지 갑니까? 로마 교회로 갑니다. 바울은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큰 힘을 얻어 브리스길, 브리스가 부부와 함께 로마 교회를 살렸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브리스길라 부부의 그 무덤이 로마에 어, 세워졌다고 해요. 그만큼 나중에는 이제 같이 바울과 동역해서 로마 교회를 세우는데 응답받은 거죠. 그래서 로마 로마 교회를 살리는 데 쓰임 받았습니다. 브리스가 부부는 마가다락방에서 은혜 받고 바울을 만나서 로마 복음하는 데 생명건 제자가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영세전에 감추어 두신 것을 주셨습니다. 나중에 보면은 바울이 이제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 복음 듣게 되는 이제 전도 전도 여행을 하잖아요. 그 거기서 이제 에베소 지역에서 주로 말씀 운동하잖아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는 바로 로마로 간 게 아닙니다. 그리고 바로 에, 뭡니까? 바로 예루살렘 가서 잡힌 게 아니에요. 어디로 가냐면 요 고린도 지역에 와가지고 제자들을 훈련을 시킵니다. 확립을 시킵니다. 그 전에 밀레도에서 먼저 한번 하고 고린도 지역에서 전체 전도여행했던 제자, 누가 같은 제자, 뭐 브리스길라 부부, 야손 이런 제자들을 다 총집합시켜요. 거기에서 중요한 마지막 집중훈련을 합니다. 삼 개월 동안. 그때 쓰여진 게 로마서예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현장에 모인 제자 속에 브리스길라 부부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계복음화할 핵심 제자들이 모이는데 그 안에 들어갔다니까요. 그런 응답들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걸 놓치면 안 돼요. 그 중요성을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들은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만나, 바울을 만났을 때 회당을 파고들었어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는 바울의 말을 가장 잘 알아들은 사람이었습니다. 로마에 살았으니까요. 그렇죠? 하나님은 영혼 사랑하는 자, 주를 사랑하는 자, 복음 사랑하는 자, 교회 사랑하는 자를 쓰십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고린도전서에 제일 강조되어 있는 얘기가 뭐냐면 사랑입니다.
왜냐? 분열하고 싸우고 율법을 지키니 안 지키니 안 지켜도 복, 안 지키는 게 더 좋다, 복음이다. 자유롭게 됐는데 왜 그걸 막 자꾸 강조하느냐, 율법주의자들이다. 반대로 니네는 뭐 짐승처럼 사냐, 그런 음행이 있고 그런 잘못된 게 있는데 어떻게 그게 하나님 자녀냐. 이렇게 싸우고 있는 교회, 또 뭐 자기는 뭐 아볼로파다, 뭐 바울파다, 게바파다, 무슨 파다, 심지어 자기는 예수파다 그러고 있는 현장에 바울이 제일 많이 얘기한 게 뭐냐? 사랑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서로 용납해주고 유대인의, 유대인 출신에게는 유대인 출신에게 맞춰주고, 아, 이방인 출신에게는 이방인 출신에게 맞춰주고, 그게 복음 아니냐 라고 쭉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고 모든 것이 옳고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이 되는 것은 아니다. 무슨 말입니까? 복음 유익하게, 복음에 유익하게 하는 것이지 뭐가 맞고 틀리고 맨날 싸우냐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마지막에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받는다. 그죠? 진짜 복음을 사랑해서 주장하는 것인지 영혼 사랑해서 주장하는 것인지 하나님이 아세요. 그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 생각, 내 계획, 내 주장인지 복음을 위한 것인지 하나님은 아세요. 그 복음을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쓰시는 겁니다. 암만 많은 성경 지식을 알고 있고 많은 응답을 받았고 많은 기도 응답 받고 막 전도도 많이 했어도 복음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떨어져 나가요. 지금 당장 안 돼도, 지금 당장 연약해 보여도, 별 열매 없어 보여도 복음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은 결국 증인 만들어요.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 내가 진짜 사랑하는 것은 무엇인가, 오늘 그것을 기억하는, 확인하는, 점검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올바른 교회 세우는 자로, 전도자로 부르심을 믿습니다. 오늘 그 속에 올바른 복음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그 중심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